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전기온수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써드라이프 전기온수기입니다. 현장에서 쓰기 좋은 제품으로 자동 온도 조절 기능 지원하고 수조 크기 상관없이 데필 수 있습니다. 사용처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4위는 이지웜 저장식 전기온수기입니다. 미니 전기온수기로 손 씻는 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용량 너무 작을 수 있습니다. 3위는 화장실 세면대 온수기입니다. 밸브형 순간 온수기로 다양한 수도에 연결 가능하고 공간 차지 적으며 온도 LED 등 표기됩니다. 2위는 린나이 저장식 전기온수기입니다. 대용량 전기온수기로 업소용으로 쓰기 좋고 AS 잘 되어 있으며 2, 3인 샤워 가능합니다. 1위는 린나이 전기온수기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전기온수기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AS 잘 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